한강공원에서 친구와 음주 후 실종되었던 대학생 손정민 씨가 시신으로 발견된 가운데 프로파일러는 손 씨와 그의 친구 A씨의 휴대폰이 바뀌게 된 이유에 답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엿새 만에 시신으로 한강에 떠올라 대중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던 고 손정민 군. 시신이 발견되던 날 손 씨의 아버지는 아들의 죽음을 명명백백히 밝힐 것이라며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요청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배상훈 프로파일러는 삼 일 와이티엔 라디오 프로그램 이동형의 뉴스 정면 승부에서 자신의 의견을 서술했습니다. 그는 프로파일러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휴대폰이 왜 바뀌었는가라고 강조했습니다. 손 씨가 실종된 당일 함께 술을 마셨던 친구 A씨는 손 씨와 반포 수상택시 승강장 근처에서 만취 상태로 잠에 들었습니다. 이후 A씨는 새벽 네 시 삼십 분께 홀로 일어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잠에서 깨어났을 때 손 씨가 주변에 있었는지는 정확히 기억하지 못했으며 정신이 없어서 손 씨의 휴대폰을 자신의 것으로 착각하고 가져갔다는데요. 배 프로파일러에 따르면 두 사람의 휴대폰 중 하나는 갤럭시 기종이고 하나는 애플 기종인데 이 두 휴대폰이 바뀌게 된 합리적인 이유가 나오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A씨가 자신의 휴대폰으로 전화를 사용하고 약 한 시간 뒤 휴대폰을 손 씨의 것으로 바꿔 가지고 갔다는 점이 모호한 부분이라 설명했는데요. 그는 친구의 휴대폰 위치가 왜 강북으로 나왔는가를 범죄행동 분석적으로 파헤쳐야 될 것이라 본다며 친구에게 두 차례 최면을 했지만 나오지 않아서 이 부분에 답이 있는 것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손 씨의 부친 또한 인터뷰에서 세 시 삼십 분에 자기 전화로 전화를 했다. 그런 애가 네 시 삼십 분에 우리 아들 휴대전화를 가져갔다. 실수로 가져갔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A씨의 휴대폰은 실종 초기 강북에서 신호가 잡힌 뒤 현재는 전원이 꺼진 채로 분실된 상태인데요. 이에 손 씨의 부친은 사비를 들여서라도 한강변에 수색해 친구의 휴대폰을 찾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프로파일러는 한강변이 대부분 뻘이고 휴대폰 신호가 없으면 쉽지 않을 것이라 전했습니다. 반대로 A씨가 가지고 있던 손 씨의 휴대폰은 유족의 요청으로 포렌식해 사건과 관련된 단서를 찾아볼 예정입니다. 손 씨의 아버지는 A씨가 당일 신었던 신발을 버린 것에 대해서도 이건 증거인멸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는데요. 그는 A씨의 신발이 어떤 과정으로 더러워졌으며 한강 어느 쪽에 흙이 묻어있는지 등을 조사하고자 A씨의 아버지에게 전화해 신발을 넘겨줄 것을 요청했으나 즉시 버렸다는 답을 들었다며 의문점을 전했습니다.
한편 손 씨의 시신에서는 왼쪽 귀 뒷부분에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깊은 자상 두 개가 발견되었는데요. 부검을 맡은 국과수 측은 일 차 구두 소견에서 시신의 부패가 진행돼 육안으로는 사인을 알 수 없다고 전하면서도 머리의 자상이 직접 사인은 아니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정확한 부검 결과는 이달 중순께 나올 예정입니다. 또한 손 씨가 실종된 것으로 추정된 시각에 반포 한강공원의 한 편의점 근처 씨씨티비에 잡힌 남성 세 명은 이번 사건과 관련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